저 이상주 고등원장님, 사건 배당 행위가 재판 행위입니까? 사법행정 행위입니까? 윤준 원장님, 사건 배당 행위가 재판 행위입니까? 사법행정 행위입니까?
저는 사법행정행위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희들이 이재명 위증교사 배당 문제를 가지고 대법원 배당 예규를 잘 지켰느냐 안 지켰느냐를 따지는데 그걸 재판 독립을 침해했다고 그렇게, 예? 그 국민의힘 의원들 질의를 그렇게 나무랄 수 있는지 제대로 아시고 지금 나무라시는지, 예? 지금 배당 예규를 잘 지켰나 지금 저희들이 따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위증교사 사건의 위증본범 공동피고인인 김모 씨가 있어요. 이 사람은 그 위증할 당시의 법정 진술이 기록으로 남아있고 위증교사하는 행위에 대한 증거로 통화 녹음이 남아 있습니다. 간단한 사건이거든요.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공동피고인인 김모 씨는 빨리 신속하게 재판을 받고 유죄든 무죄든 빨리 법률적 평가를 받고 거기에서 벗어나기를 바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지금 신종열 수석부장께서 무슨 근거로 제가 아까 주장을 했습니다. 배당 여기에 어긋난다고. 그러면 김모 공동피고인 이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네? 이 사람은 인권이 없습니까? 이 재판이 언제까지 물론 분리선고도 가능할 수가 있죠. 그렇지만 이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고민해 보셨습니까? 이분은 무슨 죄로 이재명 대표가 위증을 해달라고 부탁을 해서 교사를 해서 부탁한 대로 말을 해줄, 해줬을 뿐인데 무슨 죄로 위증, 위증 사건, 위증, 위증교사 사건, 간단한 사건, 길 몇 번만 열면 바로 선고가 될 사건인데 이게 신종열 형사 수석부장 자의적인 판단에 의해서 자기 재판부 좌배, 좌우배석 판사들 데리고 지금 이거 결정한 거 아니에요. 그게 끌려가지고 지금 삼십삼 부 가가지고 민주당 의원님 주장대로 이십만 장이나 되는 기록 분량을 재판한데 거기에 휩쓸려서 언제 선고될지 모르는 기약 없는 이 불안정한 이 신분을 갖고 가야 되는 거예요.
신종열 부장님 책임질 수 있어요? 그야말로 그분한테 물어봤어요.